오늘 예배를 통해 함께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십삼 장 십사 절에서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칠십팔 페이지 마가복음 십삼 장 십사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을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멸망에 가증한 것이 서지 못할 곳에 선 것을 보거든 읽는 자는 깨달을진저 그때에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할지어다.
주중에 있는 자는 내려가지도 말고 집에 있는 무엇을 가지러 들어가지도 말며
밭에 있는 자는 겉옷을 가지러 뒤로 돌이키지 말지어다.
그날에는 아내 있는 자들과 주먹 있는 자들에게 화가 있으리로다.
이 일이 겨울에 일어나지 않도록 기도하라.
이는 그날에 환난이 환난이 있음이라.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태초부터 지금까지 이런 환난이 없었고 후에도 없으리라.
함께 읽습니다. 만일 주께서 그 날들을 감하지 아니하셨더라면 모든 육체가 구원을 얻지 못할 것이거늘 자기가 택하신 자들을 위하여 그 날들을 감하셨느니라. 아멘. 우리 주변에 있는 분들을 함께 보시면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하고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날씨가 좀 을씨년스러워서 분위기도 좀 가라앉은 것 같아요. 여러분, 여러분 얼굴에 웃음이 떠나지 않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환난 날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라는 제목입니다. 우리가 지난주의 말씀을 통해서 종말의 때와 징조에 대해서 묻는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그 날과 그때는 오직 아버지만 아신다라고 말씀하시면서도 세 가지 징조에 대해 말씀해 주시죠. 첫 번째 징조는 미혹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난리와 난리의 소문, 재난에 관한 것이었고, 마지막 세 번째는 복음의 전파와 믿는 자들의 박해에 관한 내용들이었습니다. 주님께서 말세의 때는 아버지께서만 아신다고 하시면서도 말세의 징조에 대해서 제자들에게 자세히 알려주신 이유는 종말의 고난을 이겨내는 일이 믿음을 가지고도 쉽지 않기 때문에 끝까지 인내하고 견뎌낼 것을 부탁하시기 위해서였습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이 말씀하는 대로 환난과 어려움 속에서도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라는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인내한다면 우리는 주님 안에서 평안을 누리고 산고와 같은 종말의 고통을 이겨내고 구원과 영생이라는 새 생명의 완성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날마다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의 약속을 신뢰하며 인내함으로 이 땅을 살아가다 보면 마침내 구원의 항구에 이르게 될 것임을 믿으시고 늘 주님의 약속을 붙들고 살아가자라고 말씀을 드렸죠. 오늘 말씀은 지난주의 말씀과 이어지는 말씀으로 지난주 본문에서 세 번째 징조였던 복음의 전파와 박해에 대한 박해에 대해서 말씀한 마가복음 십삼 장 구 절에서 십삼 절의 말씀을 더 구체적으로 풀어서 설명해 주고 있는 부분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 징조의 세 번째 징조인 이 복음의 전파와 박해에 대해서 크게 세 가지로 말씀해 주고 있는데, 첫 번째는 이 종교적 핍박에 대한 경고의 말씀이고, 두 번째는 환난의 긴박성에 대한 경고이고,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환난의 고통에 관한 경고입니다. 첫 번째인 종교적 핍박에 대한 경고는 우리 본문 십사 절에 보시면 멸망에 가증한 것이 서지 못할 곳에 선 것을 보거든 이렇게 되어 있죠. 이 말씀의 뜻은 이방신들이 예루살렘을 점령할 때가 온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이미 이 일을 경험한 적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것에 대해서 알기 위해서는 이 신약과 구약 사이에 이 신구약 중간기의 역사에 대한 선이해가 조금 있어야 합니다. 구약에서 이 바벨론으로 잡혀갔던, 포로로 잡혀갔던 이스라엘은 이 우리말 성경에는 바사로 번역되어 있는데 이 페르시아의 다리오 왕의 귀환 명령에 따라 포로에서 돌아오게 됩니다. 그러나 여전히 이스라엘은 열강이었던 페르시아의 속국이었는데 그리스의 알렉산더 대왕이 페르시아를 멸망시키고 세계를 정복하면서 그리스, 우리 성경에는 헬라라고 되어 있는데 이 그리스의 속국이 되죠. 사진 한번 보여주세요. 예, 그러다가 이른 나이에 이 알렉산더 대왕이 병사하게 되고 알렉산더 대왕이 정복했던 세계는 알렉산더의 신하들이었던 사람들에 의해 네 개로 쪼개집니다. 그리고 후에는 정돈이 되어서 이 안티고노스, 셀류커스, 톨레미 이 세 개의 왕조가 들어서게 되죠. 그 가운데에서 이 셀류커스 왕조는 지금의 가장 넓은 영토를 차지하는 이 시리아와 터키 지역을, 그리고 톨레미 왕조는 이집트 지역을 차지하게, 차지했습니다. 이 이집트를 차지한 톨레미 왕조는 이스라엘이 속한 팔레스타인 지역까지 차지했는데, 이 톨레미 왕조는 유대인들에게 대체로 관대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종교나 문화를 그대로 가질 수 있게 해주었죠.
그런데 셀류커스 왕조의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라는 왕이 이 팔레스타인 지역을 확장하고 점령하면서 상황이 달라지게 되었습니다. 안티오쿠스는 유대에 대한 강력한 헬라화 정책을 펼쳤어요. 그래서 유대의 종교와 문화를 인정하지 않고 유대의 종교와 문화를 말살하려고 했습니다. 그러한 정책 중에 하나로 주전 백육십팔 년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가 예루살렘 성전의 번제단 위에 이 그리스의 최고 신인 제우스의 신상을 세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안티오쿠스 왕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혐오하는 돼지를 제물로 드리고 돼지의 피를 성전에 뿌렸습니다. 그리고 유대인들로 하여금 율법과 안식일을 지키지 못하게 했어요. 이 일로 인해서 율법을 준수하기를 고집했던 수많은 유대인들이 참형을 당했습니다. 이러한 핍박에 대해서 이 유대의 맛디디아라는 사람을 중심으로 반란이 일어나서 마카비 혁명이라는 독립전쟁이 일어났고, 그로 인해서 잠시 유대는 독립국이 될 수 있었습니다. 그 사이에 이 알렉산더의 후예들이었던 톨레미 왕조와 셀류커스 왕조는 이 새로 등장한 로마에 의해 복속이 되었습니다. 주 육십칠 년에 로마의 폼페이 장군에 의해서 예루살렘이 점령되면서 유대는 다시 로마의 속국이 되었고, 육십팔 년에는 당시의 로마 황제였던 이 칼리굴라가 예루살렘 성전에 자신의 동상을 크게 세우려다가 유대인들의 강력한 반발로 취소된 적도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주 칠십 년 예수님께서 마가복음 십삼 장 이 절에서 예언하신 성전 파괴 사건이 이 로마의 독수리 문양 깃발 아래에, 아래에서 자행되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멸망에 가증한 것이 서지 못할 곳에 선다라는 말은 이방에 의해서 예루살렘 성전이 모독당하고 종교적인 핍박이 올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본문 십사 절에서 멸망에 가증한 것이 서지 못할 곳에 선 것을 보거든 그때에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할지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 이유는 이 유대의 산지에는 이 천연 동굴들이 많아서 전쟁이 나면 산으로 피하는 것이 관례였기 때문이었어요. 현존하는 가장 오래된 구약 성경의 사본인 사해 사본은 사해의 북서쪽에 위치한 쿰란 지역에 자연적으로 발생해 있는 이백여 개의 동굴 가운데 양을 치다가 비를 피하러 어느 동굴에 들어갔던 양치기에 의해 우연히 발견되기도 했습니다. 또 사무엘상 이십사 장에서 다윗이 사울을 피해서 엔게디 광야로 도망쳤을 때에도 그곳에 동굴이 많았기 때문에 다윗이 엔게디 지역으로 도망을 갔던 거예요. 그래서 그곳에서 이 동굴에서 볼일을 보러 들어온 이 사울의 옷가, 옷자락을 다윗이 살짝 베어, 베어서 자신의 무죄를 주장한 적도 있습니다. 이 주님의 이 예언의 말씀을 기억하던 그리스도인들은 실제로 큰 환난을 피할 수 있었습니다. 주 육십팔 년에 베스파시안 장군이 유대의 반란을 진압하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진군했을 때 베스파시안은 유대인들을 향해서 만약 너희들이 항복한다면 성전과 도시는 남겨주겠다라고 선전포고를 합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에 들어간 후에 눈에 보이는 모든 유대인들을 학살하고 도시를 남김없이 파괴하고 요새를 불질러 버렸어요. 그러던 중에 로마 황제였던 네로가 자결하고 로마로 돌아간 이 베스파시안이 네로의 뒤를 이어서 황제가 됩니다. 이 베스파시안의 침공 당시에 예수님의 이 오늘 이 예언을 기억한 이 그리스도인들이 유, 요단강 계곡에 있던 펠라라는 지역으로 피난을 가서 생명을 보존할 수 있었어요. 유대의 역사가였던 유세비우스의 기록에 의하면 예루살렘에서 백만 명이 중, 어, 학살당하는 그 어, 상황에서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의 예언을 떠올리고 성 안에 남아서 죽은 자가 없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은 환난의 긴박성에 대해서 경고하십니다. 우리 십오 절과 십육 절을 함께 읽어봅니다. 지붕 위에 있는 자는 내려가지도 말고 집에 있는 무엇을 가지러 들어가지도 말며 밭에 있는 자는 겉옷을 가지러 뒤로 돌이키지 말지어다. 자, 이 십오 절에 보면 지붕 위에 있는 자는 내려가지도 말라라고 하죠. 사람이 왜 지붕에 있습니까? 이 유대의 집들은 우리 예전에 그 단독주택들처럼 더위를 피하기 위해서 이 집 위에 옥상이 있었어요. 여기서 말하는 지붕은 그 옥상을 얘기하는 겁니다. 우리 사진 보여주세요. 저렇게 생긴 것이 이 당시의 유대인들의 전통적인 가옥 구조였는데, 유대인들은 저 옥상에서 때로는 무더위도 피하고 때로는 조용히 기도도 하고 또 멀리 경치를 내다보기도 했습니다. 이 옥상으로 가는 방법은 이 집 안에서 옥상으로 통하는 이 계단을 올라가는 방법과 지금 사, 사진에 보시는 대로 옥상으로 통하는 이 바깥 계단을 통해서 올라가는 방법이 있었어요. 예수님은 어, 이 옥상에서 멀리 이 전망을 보다가 환난이 닥쳐오는 것을 보면 당장 유대의 산으로 도망가라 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도망가라고 말합니까? 십오 절 보시면 집에 있는 무언가를 가지러 가지도 말고 옥상에서 밖으로 연결된 계단으로 뒤도 보지 말고 산으로 도망하라는 거예요. 십육 절에서도 밭에 있는 자들도 겉옷을 가지러 돌이키지 말라라고 하죠. 밭에 있을 때는 유대인들에게는 겉옷이 필요가 없었습니다. 일을 해야 되니까. 이 유대인들이 말하는 겉옷이란 외출할 때 필요한 거예요. 이 팔레스타인 지방은 낮에는 너무나 덥고 밤에는 너무나 추워서 겉옷이 필수적이었습니다. 낮에 뜨거운 햇볕을 막아주고 또 밤에 추위를 막아줄 것이 겉옷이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밭에서 일하다가 환난이 오는 것을 보면 겉옷 챙기러 가지 말고 그냥 무조건 산으로 뛰라는 겁니다. 제가 얼마 전에 유튜브에서 이 저수지에 보면 이렇게 물이 내려오는 수로에 그 밑에 이렇게 웅덩이가 생기거든요. 그걸 예, 무너미, 물너미라고 하는데 거기서 낚시하는 사람의 영상을 봤어요. 이 무너미에서 낚싯대를 펴고 낚시를 하는데 갑자기 어디서 이렇게 물이 끓는 것 같은 소리가 막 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갑자기 낚싯대를 접을 틈도 없이 그대로 그냥 들고 막 뛰더라고요. 수로에 뚝 위에 올라갔는데 이 저수지의 수로에서 물이 막 폭포수처럼 막 쏟아져 나오는 거예요. 우리 영상 한번 볼까요? 저렇게 들고 막 튀었어요. 저 다 놔두고. 만약 이 사람이 펼쳐놓은 낚싯대 막 주섬주섬 다 접고 들고 온 짐들, 의자들 다 접고 챙겨가지고 그러고 있었다면 이 사람은 아마 물에, 물에 쓸려가 버렸을 겁니다. 예수님은 마지막 때의 환난이 이렇게 급박한 일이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세 번째는 환난의 고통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우리 십칠 절, 십팔 절 말씀 같이 읽어봅니다. 그날에는 아이벤 자들과 젖먹이는 자들에게 화가 있으리로다. 이 일이 겨울에 일어나지 않도록 기도하라. 아이벤 자들과 젖먹이는 자들에게 화가 있을 것을 경고하신 이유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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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들이 이 환난을 피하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남자들은 집안의 물건이나 겉옷을 포기하고 맨몸으로 도망칠 수 있어요. 그런데 여자들은 어때요? 여자들은 집안에 아이들이 있으면 그 아이를 포기하지 못해요. 그래서 여자들은 아이를 포기할 수 없기 때문에 화를 당하기가 쉽습니다.
미처 피난 가지 못한 여자와 아이들이 주 칠십 년에 로마의 티투스 장군이 예루살렘을 포위하고 예루살렘을 점령했을 때 피난 가지 못한 여자와 아이들이 예루살렘 성 안에 가득했다고 해요. 그래서 누가복음 이십삼 장 이십구 절을 보면 보라, 날이 이르면 사람이 말하기를 잉태하지 못하는 이와 해산하지 못한 배와 먹이지 못한 젖이 복이 있다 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예수님은 이 일이 겨울에 일어나지 않도록 기도하라 라고 말씀하시죠. 이 같은 내용을 기록하고 있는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 절에서는 너희가 도망하는 일이 겨울에나 안식일에 되지 않도록 기도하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모든 걸 다 그냥 버리고 도망쳐야 되는데 이 유대의 겨울은 우기란 말이에요. 근데 큰 비가 오면 피난하기가 어렵습니다. 또 안식일이 되지 않도록 기도하라는 말은 유대인들 가운데에는 안식일을 어기느니 차라리 율법을 지키다 죽겠다라는 생각을 가진 사람들도 많았기 때문이에요. 사회가 복잡해지고 현대화되면서 이 율법에 없는 상황들이 많이 생기잖아요. 그러면서 율법 준수에 대한 의견들이 분분해졌습니다. 율법이 쓰여질 당시에 어디 엘리베이터가 있고 자동차가 있고 그랬겠어요. 그래서 이건 해도 되느냐, 이건 하면 안 되냐, 이런 논란들이 계속되니까 유대, 유대교 랍비들이 안식일에 해야 될 일과 하지 말아야 될 일에 대한 어, 어긋나는 것이 뭐냐, 그걸 어, 간단하게 어, 해석을 했는데, 안식일을 지키는 것이, 아, 안식일을 범하는 것이 뭐냐, 상태의 변화를 일으키면 안식일을 범하는 것이다, 이렇게 정의했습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어떤 고정된 상태에서 그 상태가 변화되면 안식일법을 어기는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건이 화분을, 화분이 여기 그냥 그대로 있으면 안식일을 범하는 게 아니지만 안식일 날 그 화분을 조금이라도 움직여서 그의 이 화분의 상태가 변하면 안식일을 범하는 거예요. 시, 화분이 시들시들해가지고 다 죽을 것 같아가지고 안식일 날 물을 줬어요. 이 화분이 다시 물을 머금고 이렇게 피어나잖아요. 그럼 그것도 안식일을 범하는 거예요. 무조건 어떤 상태가 변화되면 그게 안식일법을 어기는 거다라는 겁니다. 이 안식일법에 대한 예외 규정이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이 비상 상황에서 이 생명과 관련된 긴급 상황이 발생하면 이방인인 이웃의 도움을 요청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다른 하나는 안식일 날 생명의 위험 때문에 다른 이방인에게, 이방인 이웃에게 도움을 요청할 때라도 내가 도와달라고 하는 그 구체적인 내용을 언급해서는 안 된다라는 규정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를테면 어쩌다가 안식일 날 냉장고 코드가 뽑혀버렸어요. 그 무더위에 냉장고 코드가 뽑히면 안에 음식이 다 상하고 가족 모두가 굶어야 되잖아요. 그럴 때 이웃의 이방인에게 도움을 요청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도 똑똑똑, 네, 저 죄송한데 우리 집 냉장고 코드 좀 꽂아주세요, 이렇게 말하면 안 되고 우리 집에 잠깐 와주시겠어요 하고 도움을 청하고, 이방인인 이웃이 와서 집안에 무슨 일이 있나 이렇게 둘러보고, 둘러보다가 코드가 빠진 걸 발견하고 다시 꽂아주면 그 도움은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방인이 보다가 뭐 도와줄 게, 도와줄 걸 발견을 못했어요. 그냥 가버리면 그냥 도움을 못 받는 거예요. 여러분, 안식일 준수에 대해서 이렇게까지 하는 사람들이 급박한 환난이 안식일 날 오면 나는 그냥 죽겠다 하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죠. 어제 팔레스타인의 하마스가 이스라엘 지역으로 로켓탄을 오천 발 이상을 쏘면서 전쟁이 일어났죠. 이스라엘 지역으로 진입해서 군인과 경찰뿐만 아니라 민간인들까지 죽이고 포로로 잡았습니다. 그런데 하마스가 공격을 개시한 시점이 안식일 새벽이었어요. 유대인들이 저항하지 못할 것이라는 것을 알고 그 틈을 노려서 기습을 한 거죠. 우리 십구 절에서 이십 절 함께 읽어봅니다. 이는 그 날들이 환난의 날이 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시초부터 지금까지 이런 환난이 없었고 후에도 없으리라. 만일 주께서 그 날들을 감하지 아니하셨더라면 모든 육체가 구원을 얻지 못할 것이거늘 자기가 택하신 자들을 위하여 그 날들을 감하셨느니라. 아멘. 이런 환난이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신 때부터 지금까지도 없었고 또 앞으로도 없을 만큼 큰 환난이 우리에게 온다라는 말입니다. 얼마나 환난이 극심하면 하나님께서 그 날들을 감해 주시지 않으면 살아남을 사람이 한 명도 없을 거라고 얘기해요. 그러나 환난 중에도 하나님은 자신의 택하신 자들을 위해 그 날들을 감해 주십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이 아니고서는 누구도 이 환난을 이겨낼 자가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하박국 선지자가 의인이 당하는 고통에 대해서 하나님께 따져 묻다가 하나님의 섭리에 대해서 깨닫게 되면서 하박국 삼 장 이 절 하반절에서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마옵소서라고 기도하잖아요. 지난 시간에 이 감람산 강화의 예언이 이 망원 렌즈로 찍은 사진과 같다라고 말씀드린 거 기억하시죠? 공간이 이 망원 렌즈로 찍으면 공간이 이렇게 압축이 되면서 가까이 있는 사물과 멀리 있는 사물이 이 거리감 없이 이 겹쳐 보이는 효과가 있다라고 말씀드린 것처럼 이 대환란이 가까이에는 이 주후 칠십 년의 예루살렘 점령과 성전의 파괴가, 그리고 멀리 있는, 멀리에는 예수님의 재림 때에 일어날 말세의 징조 환란이 이렇게 겹쳐 보이지만 실제로는 어떻다고요? 거리가 있는 거예요. 실상은 거리가 멀리 있고, 그래서 우리는 이 이미와 아직 사이를 살아가고 있는 것이다 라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이 대환란도 가까이로는 주 칠십 년의 예루살렘 점령과 성전의 파괴로 이미 이루어졌어요. 그날 예루살렘 안에서 백만 명이 죽음을 당했고 십만 명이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성전은 돌 위에 돌 하나도 남기지 않고 파괴돼 버리고 말았어요. 그런데 이 사건이 멀리 있는 주님의 재림과 말세의 대환란에 이렇게 겹쳐서 보이는 거예요. 이미 겪은 일들을 통해서 장차 오게 될 일들에 대해서 일들을 보면 더 큰 두려움을 가질 수 있죠. 수술을 안 해본 사람은 수술을 해본 사람보다 그 무서움을 모르죠. 근데 수술을 해본 사람은 또 수, 뭐 한번 수술을 해야 된다 그러면 굉장히 그게 두렵잖아요. 그렇게 이 이미 겪은 일들을 통, 일들을 보면 장차 오게 될 일들을 더 두려워할 수 있어요. 하지만 이미 겪은 일들을 통해서 소망을 얻게 된다면 장차 오게 될, 대, 오게 될 일도 그 일에 대한 소망으로 이어지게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돼요. 이십 절에 만일 주께서 그 날들을 감하지 아니하셨더라면 모든 육체가 구원을 얻지 못할 것이거늘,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이 말씀이 주 칠십 년의 환난 때에도 그대로 이루어졌어요. 만약 주님께서 그 환난을 감하지 않으셨다면 백십만 명 모두가 죽었을 겁니다. 하지만 주께서 그날을 감하셨기에 십만 명은 살아남을 수 있었어요. 말세의 대환난도 인구 가운데 십분의 일만 살아남는 것 같은 그런 엄청난 환난이 될 겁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우리는 소망을 가지고 약속을 따라서 살아야 돼요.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위해서 그 날들을 감하셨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이에요. 주님의 말씀을 믿고 신실하게 따르는 자들은 환난을 피해서 피난처인 펠라로 도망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도 주님의 말씀을 믿고 신실하게 따라간다면 바로 주님께서 우리의 피난처요 환난 날에 큰 도움이 되어 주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시편 사십육 편 일 절에서 삼 절 말씀 함께 읽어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그러므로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다 가운데 빠지든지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놀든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흔들릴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그때가 언제입니까? 라고 묻는 제자들의 질문에 주님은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고 아버지만 아신다라고 대답하셨지만, 분명한 것은 하루하루를 우리가 살아갈수록 그만큼 더 주님의 재림의 날은 날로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을 것입니다. 말세의 징조와 환난 날의 참상은 우리를 두렵게 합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세의 징조와 환난에 대해서 알려주신 것은 우리를 두렵게 하려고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는 것을 깨달아야 돼요. 주님은 말세와 환난 중에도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인내하기를 바라시기 때문에 이 말씀을 하신 거예요. 산고가 시작되고 긴 진통의 시간이 지나고 나야 마침내 새 생명이 탄생하듯이 하나님의 나라와 구원도 긴 고난과 환난의 시간을 지나고서야 마침내 완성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섭리예요. 제가 주중에 읽은 이 믿음이란 무엇인가에 대한 글을 읽어드리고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모든 이유를 내가 알아야 할 필요는 없다. 또한 하나님께서 나 같은 피조물에게 자신이 하시는 일의 이유를 일일이 설명하실 필요도 없다. 벌레 같은 내가 어찌 감히 하나님께 내가 나에게 왜 이렇게 하시느냐고 힐문하겠는가? 그리할 수 없다. 그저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사실을 아는 것으로 족하다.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룰 것임을 말씀을 통해 배웠다. 어떻게 그 일이 이루어질지는 모르지만 결국 끝이 올 것이며 그 끝은 분명히 영광스러울 것이다. 새 본성이 이렇게 자신의 뜻을 하나님의 뜻에 순복하고자 훈련할수록 영혼은 더욱 거룩해지게 된다.
왜 그래야만 하는가 의구심이 들 수도 있겠지만 하나님의 섭리는 반드시 우리를 구원하고 살리는 길로 향하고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다면 말세도 환난도 결국 우리를 위한 일임을 알고 겸손히 주님의 뜻에 순종하며 인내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말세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이런 믿음을 우리의 마음에 담고 살아갈 때 주님의 뜻이 우리 안에 이루어지게 될 줄을 믿으시고 날마다 주님의 뜻에 순복하기로 결심할 수 있는 신실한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